오늘 하루를 여는 한마디는 어차피 늦었어 대신 지금이 제일 빠를 때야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휴, 이제 너무 늦었지. 운동도 공부도 새로운 도전도 마음 한켠에서 그래도 해볼까 하다가 지금 해봤자 뭐 하나 하며 접어버린 적. 그때 우리가 쓰는 말, 어차피 늦었어. 이 한마디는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왜냐면 뇌에게 탐색을 멈춰라라는 명령을 내리거든요. 쉽게 말해 포기 버튼을 누르는 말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부릅니다. 계속 실패를 경험하거나 불가능하다고 믿게 되면 뇌가 스스로 가능성을 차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우리의 시선은 과거에만 머물게 됩니다. 그땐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시작했으면 달랐을 텐데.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때의 후회는 지금 행동을 더 어렵게 만들죠. 그럴 때 바꿔볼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이 제일 빠를 때야. 이건 뇌에게 탐색을 다시 시작하라는 신호를 주는 말이에요. 한번 꺼졌던 회로를 다시 켜는 버튼이죠. 뇌는 지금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자동으로 실행 회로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전전두엽이 깨어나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를 찾기 시작해요. 늦음은 사실 착각이에요. 지금이라는 순간을 붙잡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이전에 머물게 되죠. 하지만 지금 한 걸음 내딛는다면 그게 바로 인생에서 제일 빠른 순간이 됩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의 좋은 말 습관 한 줄, 어차피 늦었어. 대신 지금이 제일 빠를 때야.